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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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실 실근 당가오소 이박을 타가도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은금보항만 나오너라. 은금보항 나오면은 우리 형님 전에 바치란다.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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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안 갈라면 말이야 누나 답답한 사람아 네 말 듣고 여자라 하는 것은 사랑 의복이 없다. 의복은 떨어지면 다시 찍으면 의복이요. 경쟁은 일시 수족이로다. 수족한 번 끊어버리면 둘 다 이별이 되리라. 아이고 영감, 내가 잘못되었어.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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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산공가 얼씨구나 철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건데 얼씨구나 철씨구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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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산공 하!
네, 너무 잘하죠. 네, 정말 우리 제주에서 만나기 힘든 우리 김태연 양의 무대였습니다. 네, 지금 많은 또 우리 관객 여러분이 함께 해주고 계세요. 또 팬도 오셨고, 네, 직접 우리 함께 인사 한 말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기호랑이 김태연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와, 아기 호랑이 어흥이라고 했는데 오늘은 복장도 그렇고요. 하늘에서 내린 선녀 같아요. 그죠? 너무 예뻐요. 너무 곱죠. 네. 어떻게 제주는 자주 와요? 제주 올 때 어떤 느낌인지도 궁금해요.
저는 제주도 오는 거를 해외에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합니다.
진짜요?
왜냐하면요, 항상 가족여행이나 휴가를 오면 제주도로 오는 편입니다.
네. 아.
그래서 애월 맛집도 잘 알고요.
<laughs>
그 고사리 육개장 맛있는 집도 알고요.
어머, 진짜? 알고.
정말 맛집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제주도 자주 와서 맛집도 많이 다니고 어떻게 또 제주 이번에 와서 꼭 먹고 싶은 음식 있어요?
네. 아, 근데 비행기 시간 때문에 좀 빠듯하다고 저희 실장님께서 공항 가서 밥 먹자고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아니, 여기가 애월이죠?
어떡해요. 여기 가까운데 맛집 나중에 여러분 좀 추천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요. 여긴 제주시입니다.
아, 이건 잘못된 정보는 저희 실장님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laughs> 면도. 그러네요.
애월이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저는 오늘 흑돼지 아니면 고사리 육개장을 먹고 싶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끝나고 빨리 얼른 먹고, 그죠? 비행시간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주의 맛을 느끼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아쉬워요. 너무 짧은 만남인데 아직 곡이 좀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큰 박수 보내주세요. 자, 이어서 어떤 곡들 준비했어요?
이어서 제가 옛날에 태교 때부터 사실 판소리를 했습니다.
<laughs> 진짜요?
어머니께서 판소리를 들려주셔가지고 토정부터 제가 판소리를 <laughs> 시작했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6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판소리를 시작해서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요, 이제 흥부가의 박타는 대목을 이제 편곡을 해서 이렇게 들려드린 거고요.
네. 아.
제가 또 지금은 트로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트로트를 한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렇죠.
제 신곡인 내가 꽃이다라는 곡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내가 꽃이다. 딱이네요. 여러분 큰 박수로 같이 청해 듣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뚝뚝뚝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며 내 가슴에 서린 사연 눈물 속에 그 사랑 긴 긴 세월 기다리는 맘 두견새야 너는 아느냐. 새들아 울지 마라, 천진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 뚝뚝뚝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며 내 가슴에 서린 사연 눈물 속에 그 사랑 긴 긴 세월 기다리는 맘 두견새야 너는 아느냐. 새들아 울지 마라, 천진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
김태연! 김태연! 김태연!
감사합니다.
김태연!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물이 있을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냥 없으면 괜찮습니다. 네, 제가 두 번째 곡으로는요, 제 신곡인 내가 꽃이다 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어때요? 괜찮으셨나요?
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물을 갖다 주시네요. 저희 실장님이세요. 애월 잘못 알려주신 실장님이세요. 그리고 공항까지 시간 빠듯하다고 이렇게 근데요, 오늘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공항 이제 비행기가 20분이 지연됐어요. 근데 저는 사실 내일 또 행사가 있지만 안 갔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막 기도를 했거든요. 제발 안 가게 해주세요 했는데 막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랑 실장님 어머니께서 너 그런 말 하지 마, 빨리 퇴퇴퇴 막 이랬거든요. 근데 전 너무너무 가고 싶은, 오늘 너무 가고 싶지 않은데 어쨌든 간에 내일 또 행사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게 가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물 한 잔만 먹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예뻐요!
예뻐요. 그리고 노래도 잘하죠?
예!
노래 잘 못해요. 별 이제 예쁘다는 반응보다 이게 좀 더 적네. 다시 한 번 더. 노래도 잘하나요?
예!
오늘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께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목소리가 여기 꽉 차도 이만큼 목소리가 나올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목소리가 크셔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박수 소리 때문에 제가 힘을 내서 노래를 잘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목소리가 아름다우신 걸 제가 들었으니까요. 부탁을 한번 드려도 될까요?
예!
자, 제가 이제 신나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하면 여러분들께 맞아요. 남이가를 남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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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3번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나요?
예!
자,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남이가 사랑, 제가 마이크를 넘겼을 때 하셔야 돼요. 좀 기다리세요. 자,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한 번 더! 이제 제가 시력이 좀 좋은 편입니다. 2.0이라 가지고 우리 곱게 입으신 초록 한복 선생님께서 이렇게 4번을 외쳐주셨는데 3번만 외치셔야 됩니다. 자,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마지막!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좋습니다. 너무너무 잘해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남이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준비하시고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한 번 더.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좋아요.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 다시 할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 다시 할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 우리 남이가. 다 같이 함성과 박수! 준비하시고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한 번 더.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마지막 우리는 남이가 사랑에 울어버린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 다시 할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
다시 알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나비가 우리 나비가 뜨겁게 돌아와줘. 우리 나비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직 앵콜을 외쳐주시긴 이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저를 보내고 싶으셔도 노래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부르고 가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응원을 누가 열심히 하시나 봤는데 여기 앞에 다섯 분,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분 언니들께서 이렇게 호응을 잘해주실 줄 몰랐습니다. 이 가까이 계신 분들은 잘 모르는데 우리 뒤에 분들도 열심히 하고 계셨나요? 그러니까 소리가 이렇게 좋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앵콜을 외칠 차례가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차례인데요. 여러분 아쉬우신가요?
예!
아쉬우시다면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땡땡이라는 두 단어가 있어요. 그거를 외쳐주신다면 제가 뭐 또 한 곡 해드려야겠죠? 네. 자, 아직 말고 이 곡이 끝난 후에, 다음 곡 끝난 후에. 응. 자, 이제 트로트 메들리 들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곡이 있으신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곡은요, 한많은 대동강이라는 노래 아세요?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곡으로는요, 오라버니라는 곡도 아세요? 네! 자, 그러면 세 번째 곡, 마지막 곡, 송해 선생님의 딴따라라는 곡도 아세요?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 세 곡을 메들리로 들려드릴 텐데요. 자, 그러면 제가 트로트 메들리 들려드리고 일단 이 곡을 마지막으로 하고 지금까지 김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다 같이 박수 박수. 다 같이 한마름 한마름 대동강 변함없이 잘했느냐 너랑 봄과 울릴 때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 다같이 한마음 끝에 동가 감동 오라버니. 날 사랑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달을 훨훨 날아갑니다. 다같이 날 사랑. 자, 정말 행복하여서 좋아요. 설레이던 어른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르고 갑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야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감동 난 따라 박수 박수. 다같이 강산이 강산이 좋다 사람이 좋다 풍악 따라 걸어온 유랑새길 바람 속에 청춘이 가고 인생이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느 누가 말할 수 있나. 오늘은 어디에서 힘없는 내 노래를 다른 건 없어. 행복한 인생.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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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다 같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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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마지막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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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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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부탁도 드리지 않은 앵콜을 이렇게 외쳐주시다니, 그러면 제가 또 뭐 앵콜곡을 해야겠죠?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앵콜을 외쳐주셨기 때문에 앵콜곡을 할 건데요. 이거 한복을 입으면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이게 사람이 움직이다 보면 땀이 나잖아요. 이거 통풍이 안 돼요. 이거 환풍이라 해야 되나? 이게 뭐가 바람이 안 통하니까 여기가 지금 땀 범벅이 돼버렸어요. 지금 아우 너무너무 덥습니다. 여러분 덥진 않으시죠? 더워요? 아이고 이거 에어컨 좀 틀어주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릴 텐데 이제 제가 이렇게 말했으니까 틀어주실 수도 있어요. 자, 제가 휴가나 뭐 여행이나 그런 걸로 제주도는 정말 많이 왔는데요. 행사나 콘서트로는 지금 세 번째 방문입니다. 오늘까지 해서 세 번째 방문인데 첫 번째는 콘서트를 하러 왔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행사를 하러 왔었고 세 번째는 오늘 이렇게 하러 왔는데요. 제가 그러니까 두 번째 왔을 때 저는 진짜 너무너무 민망했습니다. 왜냐면요, 저는 제주도에 제주시장님만 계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제주시장님이랑 서귀포시장님 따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서귀포시장님이 계시는데 제주시장님 말씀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거기가 서귀포에서 행사를 했었거든요. 그러면 서귀포시장님을 말을 해야 하는 게 맞는데 제주도 시장님을 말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때 정말 쉬운 행사가 아니고 정말 어려운 행사였는데 오늘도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서귀포 시장님께서 서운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또 자주 왔으면 좋겠죠? 네. 그러면요, 제주도 시장님 그리고 서귀포 시장, 애월 시장님도 계세요? 아니죠? 아, 딱 그 두 분만 계시는 거죠? 그러면 그 두 분한테 태연이 내년에 또 보고 싶다, 오늘 이번 연도에 태연이 마구마구 보고 싶다, 태연이 너무 예쁘다라고 칭찬을 막 귀가 귀에 피가 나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또 불러주실 수도 있다. 아시겠죠?
예!
좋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접수 완료.
접수요? 접수 완료. 그렇죠. 예. 제가 제주도 사투리도 알아요. 혼자 없어요. 안녕 호우빠. 맞죠? 아, 제가 또 아니에요? 맞죠? 맞죠? 제가 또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오늘 제주도를 왔으니까 제주도의 대표적인 민요죠. 너영 나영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요. 제가 오늘 여기서 부르려고 너영 나영 가사를 막 잘 외워왔는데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거 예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제가 또 너영 나영 너영 나영 마이크를 넘기면 또 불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나요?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너영 나영이란 노래도 아시죠? 자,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께서 외쳐주신 앵콜곡 너영 나영 들려드리고 김태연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이 그리워 운다. 너영 나영 둘이 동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갑니다. 참사랑이로 호박은 늙으면 맛이나 좋고요. 사람은 늙으면 못해 달아서 너영 나영 둘이 동실 놀고요. 낮에 낮이나 밤이 갑니다. 참사랑이로구나. 다같이 박수 박수. 제가 얼씨구하면 좋다 외쳐주십시오. 얼씨구! 좋아요. 저 달은 둥근 달 산 넘어가는데 이 몸은 언제면 님만 함께 살아. 너요 나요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참사랑이로구나. 백록담 올라갈 땐 누이 동생 하더니 한라산 올라가니 신랑 아씨가 된다. 너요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참사랑이로. 한 번 더. 너요 나요 둘이 둥실 놀고요. 낮이 낮이나 밤이 밤이나 참사랑이로구나. 참사랑이로구나. 참사랑이 감사합니다.
잘한다.